생의여춘초, 풀 한 포기에 인간이 모르는 자연신의 기운이 드리워져 있다. 인위적 기운이 배제된 의미를 말할 때 풀 한 포기에도 생명의 기운과 뜻이 담겨 있고 그런 걸 표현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대자연의 인위적 기운이 배제된 그런 에너지와 이 인물에 가지고 있는 삶의 진동이 같아진다는 의미를 표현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붉은 갓 자체가, 붉은 갓을 우리나라 선비들의 갓 형태의 붉은 갓은 옛부터 임금을 상징했어요. 그래서 모자 좋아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붉은 모자를 쓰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모자를 유난히 붉은 모자를 많이 쓴다 그럴 때는 그 가문의 DNA가 귀족적 성향이 있거나 <laughs> 옛 선조가 왕의 기운이 있거나 그래서 붉은 모자를 쓸 수도 있어요.